결국 카리베르트의 마지막을 놓쳐버렸구나. 카리베르트의 의식이 소멸해서 여기도 곧 사라질 주인 없는 공간이 됐어. 우린 여기에 존재해선 안 되니 서로를 만질 수도 없지. 그게 아니었다면 나도 오빠를 안아줬을 거야. 가볍게 얘기나 나눌까? 이렇게 발걸음을 멈추고 오빠랑 얘기를 나눌 수 있다니 정말 흔치 않은 기회네. 오빠도 그렇게 생각하지? 방금 전투는 정말 힘들었어. 아, 데인과의 전투 말이야. 아직도 나한테 검을 휘두르는데 망설임이 있더라. 그렇지 않았다면 난 여전히 여광의 검의 상대가 못 됐을 거야. 오백 년 전은 더더욱 그렇고. 그러게, 운명의 배틀의 능력을 온전히 발휘할 방법은 찾지 못했지만 그래도 아직 시간은 있어. 천리가 깨어나기 전까진 말이야. 천리는 오백 년 전 켈리아 재앙 때 잠에 든 뒤로 지금까지 아무런 소식이 없어. 얼마 전에 물의 신이 스스로 신좌를 부순 일, 기억하지? 그런 규칙을 모독하는 행위에도 셀레스티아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 그게 바로 그 증거야. 다만 천리는 언젠가 반드시 깨어날 거야. 우리가 아직 그 계기와 이유를 모를 뿐이지. 그런 셈이지. 카리베르트를 생각해봐. 그는 순수하기 그지없지. 이 내면 세계의 공간처럼 단순하고 평온해. 심지어 추추족인 시절에는 거울에 비친 가면 속의 모습을 보고도 정신이 오염되지 않았어. 그처럼 세상에 존재하지 않음에도 타인에게 위안을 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존재할 자격을 대체 누가 박탈했지? 물론 이건 예시에 불과해. 천리에 대한 내 감정은 한두 마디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laughs> 아이테르?
이 세계에서 날 그렇게 부르는 사람은 너뿐이야. 묻고 싶은 게 정말 많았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그럴 마음이 안 드네. 왜냐면 처음부터 이해가 안 되는 게 한 가지 있었거든. 어째서, 어째서 나랑 같이 여행을 계속할 수 없는 거야?
여행의 종착지에서 나는 끝에 꽃바다에 도착했어. 기억나? 우리가 함께 다른 별을 여행하던 먼 옛날, 오빠는 우주 어딘가에서 그 꽃이 가득 핀 꽃바다를 보고 싶다고 했지. 그리고 바로 그곳, 그 꽃바다가 그렇게 내 눈앞에 펼쳐졌어. 그게 과연 우연이었을까?
설마!
나도 정말 보고 싶었어, 아이테르. 하지만 전쟁이 끝나기 전까진, 내가 마지막 답을 얻기 전까진, 나 자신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또 어떻게 오빠를 마주해야 할지 모르겠어.
하, 갑자기 왜 이러지?
주인이 없는 공간이니까 존재할 수 있는 시간이 한계에 다다랐겠지. 사실 카리베르트가 사라진 순간 이 공간에서 우린 서로 닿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의 어떤 기억도 남지 않게 됐어. 애초에 존재해선 안 되는 것이니까. 우리의 이번 만남 또한 마찬가지지.
왜 그런 얘기를 지금에서야!